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친정엄마 집.
엄마 세배 받아 있어. 나는 세배 못한다.
아이고, 안 해도 된다.
나 무릎 아파서 세배 못한다. 빨리 하시오 좋게. 나는 무릎 아파서 못하겠다.
아유, 장모님 설 편히 잘 됐습니까?
사위 혼자 뒤늦은 세배를 올립니다.
무조건 건강하게.
예, 용돈 적십니다.
아이고, 돈 줄라고.
적는 거, 적는 거, 적는 거 얼만데, 적는 거, 적는 거.
세상 왔다고 한게.
때마다 용돈을 챙겨주는 착한 사위. 받은 게 있으니 가는 것도 있겠죠.
우리 사오지는 똥도 내빌 거 없다. 하도 착해.
에이, 나 저러면 너 백만 원 줄 뻔다, 내 같으면.
봉투에 얼마가 들었는지 모르는 난희 씨. 남편을 슬쩍 떠보는데요.
장구를 맨, 맨날 저래 일어나 또 칩니까, 장구를?
지치고 뭐 치지.
당신도 한번 치봐라, 장구. 아이고, 음. 사이는 장구 치고, 어, 장모는 춤 치고 이거 한번 해보지. 오늘 기분도 그렇지 않은데.
아내 부추김에 장구를 잡은 실광 씨. 연주를 시작하는데 잔뜩 흥이 난 엄마. 덩실덩실 춤을 춥니다.
아, 몰라, 몰라. 노래도 못해.
잘했습니다. <laughs>
잘 가시오. 나는 좀 놀다 갈 테니.
와, 와 갈라 합니까?
동풍 내려야지. 딸기 하우스.
하우스 마감, 하우스 마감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가야 됩니다.
아들 일도 시키나서.
아이고,
아들 그거 해야 돼.
가겠, 가겠습니다.
아이고, 애가 아이고, 껐다 껐다 배 못하고.
딸기
남편을 딸기 하우스로 먼저 보내고 혼자 남은 난희 씨. 연로한 엄마를 대신해 집을 치워주려고 일부러 남았죠.
엄마. 엄마 깨끗이 쳐놔. 엄마?
왜?
아버지 사진은 어디 갔노? 영감 미워서 숨겨뿐나. 농안에 제가 감춰놨구나. 남 어떤 여자가 가갈까 싶어.
장롱에서 주섬주섬 꺼내는 사진들.
있네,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사진. 아버지 한갑.
머슴살이를 할 정도로 가난한 형편에 소문난 술꾼이었던 아버지. 그런 남편 뒤치다꺼리에 자식들 키우느라 엄마의 삶은 편한 날이 없었는데요.
다 한 배에 딸이 여섯 개, 아들 하나.
일남 육녀의 맏이가 바로 난희 씨. 동생들은 대부분 타지에 떨어져 살고 난희 씨만 고향에 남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엄마 곁을 지키며 맏딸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